Shuddha Bhakata Charana Renu Bhajana Anukula. Shuddha Bhakata Charana Renu Bhajana Anukula. Bhakata Seva Parama Siddhi Premalati Karamula.
완벽한 질문, 완벽한 답. 제2장 베다 문화, 바르나스라마 다르마. 1972년 2월 28일 인도 마야푸르. 원본 테이프 필기록. 밥. 헌애자들에게 부부간의 성교에 대해 어떻게 느끼냐고 물었고 그들의 생각을 알게 됐지만 저는 같은 식으로 행동할 수 없어요. 올해 여름이 끝나면 저는 결혼할 거예요. 스릴라 프라부파다. 밥. 8월이나 9월에 미국으로 돌아가면 올해 여름 끝 무렵에 결혼해요. 그리고 헌애자들은 결혼한 사람은 아이를 갖기 위해서만 성교해야 한다고 하지만 저로선 그럴 수 없을 것 같아요. 속세 살면서 어떤 성생활을 해야 하나요? 스릴라 프라부파다. 베다 원칙은 성생활을 완전히 피해야 한다. 전체 베다 원칙은 물질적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물질적 즐거움을 향한 다양한 집착이 있지만 성생활은 그중 가장 최고의 즐거움이다. 바가바탐은 이 물질계는 남자는 여자에게 집착하고 여자는 남자에게 집착한다. 인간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동물 사회 또한 마찬가지다. 그 집착이 물질적 삶의 기본 원리다. 그래서 여자는 남자와의 교제를 갈망하고 남자는 여자와의 교제를 갈망한다. 내가 보는 모든 허구소설, 드라마, 영화, 심지어 평범한 광고까지 그저 남자와 여자의 집착을 묘사한다. 양복점의 진열장에서마저 여자와 남자의 모습을 볼 수 있다. 프라브리띠르 에샤 부타남, 니브리띠스투 마하팔람, 마누스므리띠 5.56. 따라서 그 집착은 이미 존재한다. 밥. 남자와 여자 간의 집착이요? 스릴라 프라부파다. 남자와 여자. 이 물질계에서 해방을 얻고 싶다면 집착을 무로 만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더 많은 집착이 생긴다. 집착이 생기면 인간 또는 데바, 동물, 뱀, 새 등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출생을 맞아야 한다는 말이다. 그래서 집착을 늘리는 이 기본 원리를 우리는 피해야 하지만 일반적 경향은 오히려 반대다. 그리하, 집, 크셰트라, 땅, 수타, 자식에 대한 집착. 그러나 이런 집착을 줄이고 멈출 수 있다. 그게 최상이다.
그러므로 베다 제도는 소년을 먼저 브라흐마차리, 성생활 없는 독신 학생으로 훈련한다. 베다 원리는 집착을 줄이기 위함이지 늘리기 위함이 아니다. 그러므로 전 제도를 바르나스라마 다르마라고 한다. 베다 제도는 바르나와 아스라마, 즉 네 가지의 사회적 질서와 네 가지의 영적 질서라 부른다. 브라마차리아, 독신 수행을 하는 학생의 삶, 그리하스타, 결혼한 가정인의 삶, 바나프라스타, 은퇴한 삶, 산야사, 버리는 삶, 이 네 가지가 영적 질서이다. 그리고 사회적 질서는 브라흐마나, 지식계층, 크샤트리아, 행정계층, 바이샤, 상인, 농부, 슈드라, 일반 노동자로 구성된다. 따라서 이 규정 원칙 제도 안에서 물질적 삶을 즐기려 하는 경향이 있어도 단계에 맞게 적절히 행동하여 결국 해방을 얻고 우리의 고향 절대신께 돌아가게 된다. 이것이 이상적인 과정이다. 따라서 성생활은 필요하지 않지만 우리가 여전히 집착함으로 이것을 유지할 어떤 규정 원칙이 있는 것이다. 어딘가에서 구송을 시작하는 소리가 들리고 웃음소리 속에 이국적인 므리당가 북소리와 함께 요란한 경적 소리가 들린다. 스릴라 프라부파다 스리마 바가바탐에서 말하길 뿜사 스트리아 미투니 바밤 에땀 타요르 미토 흐리다야 그란팀 아후후 아토 그리하 크셰트라 수탑다 비타이르 자나샤 모호 얌 아함 마메띠 스리마 바가바탐 5.5.8. 이 성생활은 물질적 삶, 남자와 여자 간의 집착을 만드는 기본 원리다. 그리고 그 둘이 결합하면, 남자와 여자가 결합하면 집착은 늘어나고 그 늘어난 집착은 그리하, 집, 크셰트라, 땅, 수타, 자식, 압타, 우정 혹은 사회와 비타를 축적하게 한다. 비타는 돈을 의미한다. 이렇게 그리하, 크셰트라, 수탑다, 비타히히로 얽히게 된다. 자나샤 모호얌, 즉 이것이 환영이다. 그리고 이 환영으로 인간은 이렇게 생각한다. 아함 마메띠, 나는 이 몸이고 이 몸과 관련 있는 어떤 것이든 내 것이다. 밥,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스릴라 프라부파다. 이 집착이 증가한다. 물질적 집착은 나는 이 몸이고 내 몸이 특정 장소에 있으니 내 나라다 하고 생각하게 한다. 그리고 이것이 계속되어 나는 미국인이다, 인도인이다, 독일인이다, 이거다, 저거다, 내 몸이다, 내 나라다, 내 나라와 사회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겠다 고 생각한다.
따라서 이렇게 환영이 증가한다. 그리고 이 환영 속에서 죽으면 또 다른 몸을 받게 된다. 자신의 까르마에 따라 더 우월한 몸 또는 열등한 몸을 받을 수도 있다. 만일 우월한 몸을 받게 되어도 천상의 행성에 가게 되어도 여전히 얽힘이다. 그러나 개나 고양이가 되면 인생은 끝난다. 혹은 나무나 어떤 것도 될 수 있다. 이 과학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다. 어떻게 영혼이 한 몸에서 다른 몸으로 윤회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른 몸에 갇히게 되는지 이 과학은 알려지지 않았다. 따라서 아르주나가 제가 다른 편에 있는 제 형제들과 할아버지를 죽이면 하고 말했을 때 그는 오직 육체적 삶에 기반을 둔 개념에 사로잡혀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가 직면한 문제가 풀리지 않자 크리시나께 항복하며 당신을 영적 스승으로 받아들였다. 크리시나는 첫 부분에서 아르주나를 혼내신다. 야쇼찬 암바쇼짜스트밤 프라갸바담스차바샤세 가타순 아가타숨스차 나누쇼짠티 반디타하. 너는 학식 있는 자처럼 말하고 있지만 육체적 개념에 사로잡힌 삶에 대해 말하고 있으니 으뜸 가는 바보다. 바가밧 기타 2.11. 그래서 이 성생활이 육체적 개념의 삶을 늘림으로 인생의 전 과정은 성생활을 줄여 무로 만들어야 한다. 밥, 삶의 단계를 거치며 줄인다고요? 스릴라 프라부파다. 그렇다. 줄여야 한다. 소년은 25세가 될 때까지 학생으로 훈련받고 성생활을 완전히 금한다. 브라마차리. 그래서 어떤 소년들은 나이슈티카 브라마차리, 평생 독신으로 남는다. 올바른 교육을 받고 영적 지식에 정통하여 그들은 결혼하기를 원치 않는다. 그 위치 역시 성생활을 금한다. 결혼하지 않고 성생활을 할 수는 없다. 따라서 동물 사회에는 없지만 인간 사회에는 결혼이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점점 인간 사회에서 동물 사회로 내려가고 있다. 결혼을 잊고 있다. 그것 또한 샤스트라에 예견되어 있다. 담빠테 비루찌르 헤뚜후. 즉, 깔리유가 오늘날 싸움의 시대에는 결국 결혼식은 없어질 것이다. 남자와 여자는 그저 같이 사는데 동의하고 그들의 관계는 성적 능력으로 유지된다.
남자나 여자가 성생활에 결함이 있으면 이혼이 생긴다. 그래서 서구에서는 프로이트 같은 여러 철학자가 이 현상에 관한 책을 썼다. 그러나 베다 문화에 따르면 우리는 오직 아이를 갖기 위한 성교에만 관심이 있을 뿐이다. 그것뿐이다. 성생활의 심리를 연구할 필요는 없다. 이미 자연스러운 심리를 모두 안다. 아무도 그런 철학을 읽지 않아도 성적으로 끌린다. 학교나 대학교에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아도 모두 어떻게 하는지 안다. 웃음. 그게 일반적 경향이다. 그러나 그것을 멈출 교육이 제공되어야 한다. 그게 진짜 교육이다. 자전거 소리, 아이들 노는 소리와 여러 사람이 서로 부르는 소리가 나며 대화가 오랫동안 중단된다. 밥. 현재 미국에서는 극단적인 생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스릴라 프라부파다. 글쎄, 미국에서는 너무 많은 것들의 개혁이 필요하고 이 크리시나 의식운동이 그렇게 할 것이다. 내가 미국에 와서 남녀가 친구로 함께 사는 것을 보고 내 제자들에게 말했다. 너희들은 친구로 같이 살 수 없다. 꼭 결혼해야 한다. 밥. 하지만 많은 사람이 결혼조차 더는 신성하다 생각지 않아서 결혼하고 싶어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결혼한 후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아주 쉽게 이혼하니까요. 스릴라 프라부파다. 그래, 그렇기도 하다. 밥. 어떤 사람들은 결혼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스릴라 프라부파다. 아니, 그들은 결혼을 합법화된 매춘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건 결혼이 아니다. 심지어 기독교 잡지도 뭐였나, 와치. 샤마순다라, 와치타워, 파수대? 스릴라 프라부파다, 파수대. 그 잡지도 어떤 목사가 동성 결혼을 허락한 것을 비난했다. 이런 일들이 계속된다. 사람들은 결혼을 매춘 목적으로 할 뿐이다. 그러니 이렇게 생각한다. 정기적 매춘부를 그렇게 과한 비용을 내며 둘 필요가 뭐 있나? 안 두는 게 낫지. 샤마순다라, 스승님께서 쇼와 슈퍼 예도 드셨어요. 스릴라 프라부파다. 그래, 슈퍼에서 우유를 살 수 있는데 소를 기를 필요가 있나? 모두 웃는다. 서구의 상황은 매우 진저리 나는 상황이다. 내가 직접 보았다. 인도에서도 차츰 그런 경향이 오고 있어. 그러므로 사람들을 교육해 영적 삶의 주요 원칙들을 지키게 하려고 우리가 이 크리시나 의식을 시작했다. 편협한 종교 운동이 아니라 모든 이를 위한 문화 운동이다.
Shuddha Bhakata Charana Renu Bhajana Anukula. Shuddha Bhakata Charana Renu Bhajana Anukula. Bhakata Seva Paramasiddhi Premalati Karamula.